이게 fx가 x의 제곱을 5로 나눈 나머지 같지? 제곱으로 할게. 세제곱이 뭐 같기도 하고 제곱인 것 같기도 한데 제곱으로 할게. F 2004 같아. 2014번? 2014번 합성을 시켰다는 얘기야. 이제 F2를 집어넣어. 2를 집어넣어주면은 2의 제곱을 5로 나눈 나머지 될 거 아니야. 2의 제곱을. 4를 5로 나눈 나머지는 5, 0은 0, 나머지가 4인 거야. 응. 근데 이걸 또 한 번 합성을 시킨다는 거지. 그러니까 결국 F2는 그냥 나머지가 4야. 그럼 F 서클 F2는 F2가 4니까 이건 F4란 말이야. 두 번 한 거야, 이건. 근데 두 번 한 거면은 4의 제곱이니까 이제 4가 들어간 거야, 4가. 16을 5로 나눈 나머지는 5, 3, 15, 나머지가 얼마야? 1이지. 그러니까 1인 거야. 그러니까 두 번 한 게 1인 거야. 맨 처음 뭐 나왔지? 4 나왔다. 그 다음 1 나왔다. 그럼 2를 집어넣어. 2를 5로 나눈 나머지는 얼마야? 1의 제곱을 계속 1인데? 1이네? 이상하다. 뭐 틀렸나? 2 대입해. 2의 제곱을 5로 나눈 나머지는 4야. 4를 제곱해. 16을 5로 나눈 나머지는 1이야. 1의 제곱을 5로 나누면 1. 계속 1이네? 그냥 1이야 답이고. 오케이?